네, 창립 팔 년 만에 매출 일조 원에 육박한 기업입니다. 아, 조금 이 생소한 이름일 수 있는데 바로 애터미, 애터미의 박한길 회장이 첫손에 꼽혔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좀 모르는 사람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암웨이는 많이 들어보셨죠?
음, 그렇죠.
국내 일 위 다단계 업체. 애터미는 그 뒤를 맹추격하고 있는 국내 이 위 어, 다단계 업체입니다.
이 위예요.
뭐 상당히 큰 업체라고 볼 수 있는데 한국원자력연구원 여기에서 건강식품을 개발하게 되는데 이걸
네, 네,
어.
전담해서 판매하는 유통회사를 만들게 된 게 바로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예요.
네,
음. 근데 애터미가요, 그 처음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기능식품을 예, 유통시키는 유통대행업으로 출발했는데 다이어트 보조제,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이런 게 대부분 이제 다단계 회사들이 하는 제품군이잖아요.
음.
거기 외에 심지어는 이제 김치, 고등어, 멸치, 만두, 어, 국물용 다시마 팩, 뭐 이런 것들까지 같이 판매해서 다양한 제품군이 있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천구 년 팔월에 어, 이제 처음으로 다단계 판매업으로 등록했을 때 그때 매출이 이백오십억 원 매출이었는데 그 다음에 일 년 만에 팔백사십칠억 원, 어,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죠.
네, 네.
이천십사 년에 오천억 원, 일조 원 가까이 지금 와 있는 거죠. 네.
오, 대단하네요.
말하자면 이제 이른바 기존 다단계 비즈니스하고 조금 차별되는 요소가 분명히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어떻게 소비자를 확보할 수가 있죠?
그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게 이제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네.
네.
그러니까 바로 제품이 좋아야 한다.
음.
아, 제품이.
이걸 내세운다는 거예요.
음.
그게 없는 이상은 그냥 다 뿔뿔이 흩어지죠.
네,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쓰는 사람들.
네. 네.
음.
그게 이제 입소문이나 유대감이나 이런 것들로 그런 것들을 해소하는 거죠.
결국에는 생필품 시장은 워낙에 레드오션이기 때문에 아주 질이 좋거나 아니면 뭐 질도 어느 정도 다 비슷해.
음. 음. 가격이 아주 싸거나. 네.
음, 음.
아주 싸거나인데 보니까요, 이 애터미 제품들이 실제로 아주 싸더라고요.
네.
이 뭐
네.
음.
칫솔 하나가 구백구십 원이라고요.
네,
헐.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바로, 어, 지금 애터미식 방식이 저성장 시대, 제로 성장 시대에 맞는 거예요.
음.
저성장 시대에 접어들면 호주머니에 돈이 없잖아요. 굉장히 정보력은 많아졌고 인터넷에 들어가서 찾아보기도 하고 그런데 뭐 제품 가격은 싸야 하잖아요. 음. 지금 거기에 딱 맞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제품 퀄리티는 좋지만 제품 가격은 싼 이런 시장을 타겟팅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음.